할렐루야. 오늘 또 새벽 일찍 하나님 앞에 나와 마음을 모으는 모든 주님의 일꾼들에게 또 섬기시는 교회 위에 주님의 은혜가 항상 충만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저희들이 바라볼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로 십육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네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에 놓아 그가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 이쪽에 한 사람 저쪽에서 모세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고 아말렉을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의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전쟁에 대한 얘기입니다. 누구든지 전쟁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전쟁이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의 삶은 사실 영적 전쟁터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는 것은 세상과 싸움에 부름받은 세상을 변화시킬, 세상의 악한 역사들 무찌를 하나님의 용사로 부름받았다는 것을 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들은 광야에서 첫 번째 가장 강력한 민족이었던 아말렉과 싸움을 합니다. 아말렉이 시시한 문제가 아닙니다. 전쟁으로 말하면 이스라엘 민족은 지금 오합지졸이고 아말렉은 잘 준비된 훈련된 막강한 군사력, 그것도 최고의 무기를 소유한 그런 나라와 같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들과의 전쟁의 자리를 인도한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민족이 길을 잘못 간 게 아닙니다. 가다 보니까 자기들의 생각대로 가다 보니까 아말렉과의 싸움의 자리에 놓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간 거예요. 하나님이 가라면 가고 서라면 선 거예요. 하나님이 동으로면 동으로, 서라면 서로 하나님의 순종함을 따라왔는데 아말렉 앞에 놓인 것이죠. 하나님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이런 악한 영과 악한 나라와의 싸움에 부름받은 십자가의 용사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때마다 일마다 치열한 영적 전쟁에서 승자의 삶을 살아내야 될 존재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목회하는 동안에 목사님, 왜 삶이 이렇게 어렵습니까? 왜 삶이 이렇게 될까요? 왜 우리 아들이 이렇게 넘어졌을까요? 이렇게 묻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살아가는 삶, 우리가 천국 가기 전까지 우리가 지나가는 모든 과정은 주님과 함께 소풍 가는 곳이 아닙니다. 때로는 그런 피크닉도 있고 때로는 그런 평안함도 있지만 이 현실 사회의 삶은 치열한 역전 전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 우리의 삶에 이 문제가 잘 깨달아져서 이 영적 전쟁, 전쟁에 승리하는 삶의 비결을 우리가 배우고 그것이 우리의 삶의 체질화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 제가 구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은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꼭대기에 서리라. 지금 모세는 여호수아를 통해서 사람들 보내 전쟁에 직접 참여하게 하고 전투에 자기는 산꼭대기에서 기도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참 놀라운, 두 손을 들고 기도했더니 이스라엘 민족이 이기고 들고 있다가 손이 피곤해 내리면 지고 했다는 것이 오늘 성경 본문이 저희들에게 증가한 첫 번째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 말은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가 전쟁할 때 나가 싸워야 됩니다. 안 할 수 없습니다. 농부가 씨를 뿌리지 않으면 안 됩니다. 김을 매야 됩니다. 비료도 줘야 됩니다. 물도 대야 됩니다. 그거 안 하면 안 됩니다. 그러나 결국 그런 모든 수고 헛되지 않으려면 전쟁에 나가 활을 쏘고 칼을 뽑는 삶을 승리로 이끄는 그런 삶이 되려면 나가서 싸우고 나가서 화살을 쏘고 나가서 농사를 지고 씨를 뿌리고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를 위하여 기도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 많은 사람이 열심히 공부합니다. 그래서 요즘 열심히 공부하느라고 기도할 시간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요즘 너무 바쁘다 보니까, 장사하다 보니까 목사님 기도할 시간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녀 교육 키고 하다 보니까 목사님 요즘 새벽기도 못 나갑니다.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라는 것은 빼놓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꼭 교회 나와서만 기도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제일 첫 번째 자리에 놓여야 될 게 기도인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전쟁 때 이기고 이기고 지는 건 내 싸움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내 칼싸움에 솜씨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내 실력, 영모, 영어 잘하고 능력 잘하고 능력 있고 한 달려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의 참다운 승리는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말렉은 이스라엘 비교하면 탁월한 군대입니다. 상대가 대장 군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졌습니다. 여호수아가 싸움을 잘해서가 아닙니다. 여호수아가 제갈공명처럼 탁월한 전투 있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기 때문에 이긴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길 수 있도록, 이기도록 모세가 기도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기도는 하나님 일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그분에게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기도는 일하시고 승리하신 하나님께 직접 승리를 취할 수 있도록 그분에게 내 삶을 맡겨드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 해보고 할 것 다 해보고 안 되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는 처음부터 시작돼야 되는 것이고 기도는 처음부터 내 삶의 뿌리를 내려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 없이 삶이 잘 된다. 어쩌면 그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닐 수 있습니다. 물론 기도 없이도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기도 없이 살아갈 수 있다? 이건 호흡 없이 살아갈 수 있다는 것 똑같습니다. 호흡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존재는 귀신입니다. 우리는 살아있다는 것은 호흡하지 않고는 그 어떤 것도 존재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보면 주는 첫 번째는 영적 전쟁인데 그 영적 전쟁에서 승리는 하나님의 싸움 주시는 것이 하나님 인도하심인데 하나님 일할 수 있도록 그분에게 내 삶의 현장을 내어드리는 것, 내 수고 헛되지 않도록 그분에게 나의 도움을 청하는 것, 그 내 수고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도록 그분에게 내 모든 삶을 맡겨드리는 것, 그것이 기도인 것이고 기도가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우리의 삶의 요소인 것입니다. 제가 어느 날 전화 한 통을 받았습니다. 저에게 교우가 아닌데 제가 뜩 듣기로는 나이가 한 오십에 육십 중반 정도인 분 같아요. 근데 그분이 저에게 전화 와서 목사님, 제가 일주일 동안 기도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목사님 기도를 받고 싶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제가 그분에게 기도를 해드리면 제 마음속에 이런 도전이 있었습니다. 나도 저분과 같은 마음이 있는가? 기도하지 않으면 살맛이 나는 것이지 기도하지 않는다고 숨이 막히는 답답한 것인가? 정말 그렇습니다. 기도하지 않고는 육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고 죽은 자로 삶을 잘 살아갈 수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고도 세상 사람처럼 부귀영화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삶은 기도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요. 기도는 하나님과의 만남이요. 기도는 그분 일하도록 내 삶 현장을 그분에게 맡고, 맡겨드리는 결단이기 때문에 기도는 우리의 삶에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모세가 팔을 들다가 무거우니까 힘이 아프니까 내렸겠지요. 그러니까 아론과 훌이 달 옆에 와서 모세를 앉게 하고 두 팔을 높이 들게 함으로 전쟁이 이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기도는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기도는 두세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십팔 장에 보면 두 사람이 함께하는 곳에 함께하겠다라고 말합니다. 두 사람이 합심히 기도하면 응답해 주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혼자 골방에 들어가 기도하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골방에 들어간 기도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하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세 명의 기도가 이스라엘 민족을 이기게 하는 하나님의 일하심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성경은 이제 광야 생활을 시작하게 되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교육하는 것입니다. 너희 앞으로의 삶은 영적 전쟁이다. 영적 전쟁은 칼싸움으로 되는 게 아니다. 영적 전쟁은 기도로 하는 것이다. 기도하면 내가 이기게 하겠다. 기도하면 내가 승리를 얻어 너희들에게 선물로 나누어 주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그것도 한 사람 기도도 중요하지만 합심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부간에 합심 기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부모와 자녀가 합심해 기도하는 기도의 가정이 되어 보시길 바랍니다. 교회 전체가 기도하는 건 대단히 중요하지만 그렇게 못 모인다면 몇몇 가정들이 모여서 함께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기도하는 그런 기도 운동이 우리에게 일어났으면 참 좋겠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마지막 본문에 뭐라고 말하냐면 십사 절에 한번 제가 읽어볼 테니 잘 들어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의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지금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말씀입니다. 전쟁이 왜 승리하게 했는가? 내가 전쟁을 승리케 한 내가 하나님이라는 걸 세상에 알리라는 것이죠. 특히 믿음의 자녀들에게 알리라. 귀에 외워서 몸에 그냥 배일 수 있도록 알리라는 것입니다. 우리 어릴 때 국민학교 이 학년 때인가요? 처음으로 구구법을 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는 얼마나 처음에 어려운지 모릅니다. 그때는 하도 외워 지금은 그냥 저절로 그냥 이는 사 저절로 나오잖아요. 그때는 이인 사도 얼마나 모릅니다. 이, 팔, 십육. 그때는 그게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근데 외우다 외우다 보니까 몸에 배어서 지금은 자다가도 저절로 나오잖아요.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전쟁 이기고 승리하는 것은 군사력이나 무기나 사람의 수에 달려있지 않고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알게 하라는 것입니다. 나만 알라는 게 아니라 내 후손들에게 세상에 알리라는 것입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여호수아 귀에 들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아십니다. 광야 사십 년을 모세가 이끌지만 하나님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 못할 이미 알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그 다음 이후로 모세를 특별히 모세가 뒤를 이어 모세의 뒤를 이어 일하는 여호수아에게 기도하라고 하는 교육을 시키도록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든 공동체가 동일하게 다 기도할 수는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모세처럼 탁월하게, 어떤 사람은 아론과 훌처럼 모세를 돕는 사람처럼 기도에 전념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특히 지도자일수도 그렇습니다. 가정의 주인 되시고 리더가 되신 아버지 또는 어머니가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후손을 이어갈 후손들 가운데 탁월한 장자 또는 누군가의 리더에게 기도의 놀라운 영을 부어넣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 교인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런 교회가 어디가 있겠습니까? 교회 앞장서는 분들이 계십니다. 다음 세대를 생각할 때 다음 세대에 가장 먼저 가르쳐야 될 것은 그들이 기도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모세처럼 기도하는 자, 여호수아처럼 기도하는 자가 되도록 가르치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왜 이렇게 가르치라는 것입니까? 모든 일의 시작은 기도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기도 없는 모든 것들, 기도 없는 수고, 기도 없는 노력 다 헛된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건 기도를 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도 시간만 되면 기도하셨습니다. 사십 일 금식으로 시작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도 기도하셨습니다. 지금도 기도하고 계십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는 땀방울 피방울이 되는 것처럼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기도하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기도하는 목회자, 기도하는 장로님, 기도하는 권사님, 기도하는 집사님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어떤 일을 행할 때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서가며 일할 수 있도록. 이것을 놓치면 일이 잘 되는 것 같아도 결국에는 그것은 하나님 뜻과 반대되는 일이 결국 얻게 될 것이고, 하나님 영광을 가리고 나의 삶에도 많은 상처 투성인 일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에는 마음속에 새게 됩니다. 왜 삶이 힘드냐고 묻는 분이 계십니다. 왜 예수 믿는데 삶이 어렵냐고 묻는 분이 계십니다. 우리의 삶이 영적 전쟁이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영적 이기는 유일한 방법은 열심히 일하는 중요한 건 열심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뭘 하기 전에 기도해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침묵하면 나도 침묵하는 것입니다. 열심히 기도, 하나님이 서 계시면 나도 머물러 서 있는 것입니다. 기도가 중요합니다. 호흡 없이는 우리는 살 수 없는 것처럼 기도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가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의 특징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 기도로 시작하시고 기도하면서 일하시고 기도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저희들에게 기도하는 마음을 주시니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고 기도하며 일하며 기도로 하루를 닫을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 없이 얻어진 것이 아닐 수 있도록 모든 것을 기도로 얻는 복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이 치열한 영적 전쟁의 상황 속에서 기도로 승리하는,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복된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저희 모두에게 기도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오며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